따뜻한 벌레와 음식? 좋은 사람들 달콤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선비 드서터야 식량. 누님 늦게 들어왔습니다.
꼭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오지게 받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Hi, 안녕하세요. 어제 리액션 맛집이더라. 어제 리액션? 그 골 넣었을 때 리액션 말하는 건가? 축구에 너무 과몰입해가지고 그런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 사람들이 댓글에다가 워위궁 뭐냐 이러는데 <laughs> 팔을 이렇게 해가지고 워위궁 뭐 지렸다 이래가지고 옵사이드 지렸었어. 아, 그거 진짜 재밌었는데. 어제 방종하고 게시판 봤는데 옵사이드 국적 바뀌었던데 한국으로. <laughs> 그것도 겁나 웃기고 한반도 이러면서 막 글 올라오고 페이스북에. 비제이 그거 골 모음은 어디서 봐? 동점골부터 일단 먼저 봐야겠지? 야, 역시 스토빠. 나야? 나야? 박, <laughs> 박사장. 아, 음식물 다 보인다, 씨. 그리고 역전골. 와, 이때가 지릴 것 같아. <laughs> 남고 기숙사 펨코에 있다고요? 그거는 뭐야? 포르투갈 역전골 터진 후 남고 기숙사 역대급 반응. <laughs> 아, 진짜 미쳤다. 와. 와. 와, 진짜 축제다, 진짜. 다시 들어가는 거 봐. 오늘의 메뉴는 아구찜. 선비 형, 날두 형이 사귀자고 하면 사김? 아, 저는 일단 대화가 통해야 돼가지고 저는 약간 대화가 중요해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한국어 잘하신다고요? 아, 그래? 어제 경기 끝나고 한반도 적혀있는 거 보고 졸라 웃었다니까 진짜. 한국 사람들 드립 졸라 웃겨.
초딩 식량.
이 누나 축구 잘할 듯. 나 축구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책가방 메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다? 축구하던 애들이 공을 빵 차가지고 면상을 딱 맞았단 말이야, 엄청 세게. 그때 이후로 축구공을 좀 무서워했어.
선비야, 막내 집 재벌아들 봤어.
아, 못 봤어. 이거 하루 쉴 때 몰아보려고. 근데 천 원짜리 변호사가 재밌어? 아니면 그게 재밌어? 재벌집이 더 재밌어?
선비 내 뱃살이 식량.
그거 선비네 일가라는 소문이 있던데.
난 무슨 내용인지 지금 하나도 몰라가지고. 재벌집 꿀잼이야? 아, 빨리 나도 그럼 한, 하루 몰아서 봐야겠다.
임선비 인생이 드라마 아니냐.
내 인생도 뭐 약간 드라마틱하지. 워낙 산전수전을 다 겪어가지고요. 드라마로 만든다면 만들 수도 있을 것만 같아. 하지만 결말이 없어서.
산전수전은 카카오는 아니지.
아니, 그거 말고도 굉장히 인생에 굴곡이 많았었기 때문에. 탱탱이와 로맨스부터 시작해서 할 게 많네 이스라네. 야, 이 새끼야, 그게 무슨 거기가 시작이야. 사실 근데 내 인생에 있어서 카카오뱅크는 솔직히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뭐 당장 그 돈이 완전 종이짝이 된 것도 아니고.
예슬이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도 재밌겠다. 만약에 인생 그래프를 그려본다. 빵세부터 열세까지가 있다면 우리 집 처음에는 내가 태어났을 때까지는 나쁘지 않다고 들었었어. 그래서 뭐 한 다섯 살 정도 때쯤에 굉장히 힘들어졌으니 열 살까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뭐 비슷하다가 이때 한번 그게 돼요. 태풍 루사가 와가지고, 예, 루사. 집이 다 떠내려가는 바람에, 루사 때문에 집이 다 떠내려가는 바람에 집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뭐 무난무난하게 고등학교, 중학교 생활하다가, 중고등학교 때는 근데 뭐 별게 없었어. 사실 뭐 공부를 내가 뭐 하지도 않았었고, 그냥 나는 어렸을 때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강했었기 때문에 중학교 다닐 때도 그냥 뭐 주말 아르바이트 했고, 고등학교 때도 아르바이트 하면서 살아서 막 이런 굴곡이 없었다 치면, 그럼 이십 대까지는 진짜 무난무난해. 솔직히 사실 이십 대까지는 뭐 별게 없었어. 대학도 굉장히 좀 잘 갔다고 생각했어. 미용과 갔었었거든요. 미용을 전공으로 했었기 때문에 미용과도 갔었으니까 취업도 살짝 해보고 살짝 올라가려다가 근데 갑자기 스물두 살에 뭔가 이상한 이제 장사를 해보려고 하다가 <laughs> 전세 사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개바닥.
다리 십 년. 그래프도 납작하네.
그게 이제 스물둘, 넷, 다섯, 여섯, 삼 년간 있었고 스물여섯이 이제 그거네. 방송. 이때부터가 약간 조금 뭔가 달라진, 점점 올라가는 그거여가지고 스물여섯 때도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약간 서른 살, 삼십 찍고 난 다음에 뭐랄까? 이때가 아니면 내가 진짜 열심히 해볼 시기가 없다고 느꼈을 때가 있었는데 사실 뭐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해보고 이거 안 되면 진짜 막 죽자 마인드로 약간 살았던 것 같아. 스물아홉 대까지는 그냥 막 내 인생 망했다 약간 중얼중얼거리다가 서른 살 때부터 좀 좀 방송이 좀 잘 되고 유튜브도 잘 되고 풀렸던 것 같은데 이때부터 지금까지는 거의 약간 좀 많이 이렇게 올라갔지. 사십 대는 아직 모르겠지만요. 만약에 인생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겠네요. 한번 여러분도 한번 그려보세요 나중에. 근데 요 정도의 삶은 뭐 다 살지.
여러분은 월클 임선비의 시대에서 살고 있습니다.
무슨 월클 임선...
비티에스, 봉준호, 손흥민.
임선비.
Let's go.
잠깐만.
아이고.
어서오세요.
조용하세요, 선생님.
에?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우씨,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다 푸셔도 돼요. 예.
막내가 많이 긴장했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어, 뭐예요?
네, 네.
어, 뭡니까?
아, 네.
예, 뭡니까? 예.
너무 감사드려서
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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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감사드려요?
저희 그때 저번에 유선상으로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아, 왜, 아, 아, 예, 예, 예.
이제 파티에 그냥 놀러 오시라고.
아, 그럼 결정된 거예요?
네, 저희가 그냥 뿌리를 좀 박으려고 그냥 이제 선물을 조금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네네. 아, 근데 코로나 제가 거, 검, 검사도 해야 돼요?
십이월 구일 파티에 입장하기 전에는 반드시 음성을 갖고 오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자가 키트를 드린 거예요, 선생님.
아, 아. 아, 아! 아, 네네. 아, 네네. 그래.
이쪽은 고대 유튜브 우바입니다.
아유, 그, 예.
아, 네. 아, 우마님 안녕하세요.
예, 아유, 예.
네,
예.
예.
여기 아프리카 지금 저 생방송 중이어서.
네네.
네, 이렇게.
코로나 걸리셔도 오셔야 됩니다. 네.
아, 걸, 왜, 아,
아유, 아유, 다른 사람 안 돼.
말도 안 되는
아,
아, 네네.
소리예요.
에이, 오셔, 오셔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 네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안 돼요.
아, 근데 이 사탕 들렸는데.
아, 그니까, 구월.
발냄새 왜 이렇게 발냄새 왜 발냄새 왜 이럽니까?
아,
아, 사탕 들렸는데 발에.
아니, 발냄새 나신다고요?
아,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니 아까 더 아무튼 일단 저희 뭐 좀 바빠가지고 저희는 또
아, 아닙니다.
아, 네.
예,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아, 뭐라도 하나 남겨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아, 이거 뭐, 초대장을 주시려고 여기까지 오셨구나.
우마형 아메리카노 처음 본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십일 구일에 봬요.
아, 네.
블랙선비 십냥.
네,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손님들 임선비 피부과
네.
네.
아, 그리고 아니 이 안에 복장을 넣어놔서 입고 오셔야 돼요.
아니, 이 마음, 예. 네. 네.
그래서 혹시나 옷이 안 맞거나 하시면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테스트.
여기서 보니 반갑네요, 선생님.
아, <laughs> 왜, 왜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시죠?
그날 이후로 헬스장을 안 오시길래.
아, 제가 그, 지금, 아, 옮기셨다고 들었는데?
헬스장이 망했어요. 아니, 망했어요.
아, 망, 아, 망하셨어요? 아, 아, 근데 그, 제, 제 잘못은 아니죠. 아, 감사합니다. 우마게임이라는 컨텐츠고요. 오늘 어떤 게 여기 이 상자에 들어있을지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신발!
십냥.
그렇게 열면 안에 귀뚜라미가 다 뛰어다닌다고? 에이, 설마.
선비 벌레 먹어.
괴식이래, 괴식. 벌칙이 있을 때 괴, 괴식을 먹을 수 있대. 몸에 좋은 괴식이라는데 이건 뭐지?
임선비교 할딱 십냥.
헉, 뭐야? 브이아이피? 우마게임. 오, 따뜻한 벌레와 음식? 좋은 사람들 달콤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선비규 서야 십냥. 누님 늦게 들어왔습니다.
꼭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오지게 받습니다. 아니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따뜻한 벌레는 뭐야? 양말! 양말도 주네. 그리고 옷. 야, 얘들아.
십구 번인데? 나는 십구 번이야! 십구 금인가? 오우야, 이거 뭐야. 거의 한 삼십 명 정도가 오고 그 오징어 게임처럼 게임하다가 떨어지면 집에 가야 돼. 근데 끝까지 살아남아서 하면은 상금 받아가는, 몰라. 상금이 얼만지 아직은 몰라. 근데 떨어지면은 벌레 먹어야 돼. 가능하겠어? 따뜻한 벌레? 아니, 난 벌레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생선 대가리 넣고 막 곱등이도 넣고 막 지랄도 존나 많이 넣고 그 뭐 거머리도 넣고 그걸로 막 부침개를 부친 거지. 와, 부침개는 술이 빠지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거기다 스피리투스를 딱.
바퀴벌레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But you know that ain't for free. Yeah. 바퀴벌레 쿠키 너무 부드러우니 자꾸만 떠오르니.
널 바퀴벌레로 애벌레로 입맛 버리게 만들고 싶어. 숨기고 있지만 널 더 보고 싶어. If you want it, if you get it, if you want it. 내 구역질 또 보여줘.
식사는 없어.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누나 삼 년 전에 단신클럽 전 보러 갔을 때 서른두 살 때 좋은 남자 만난다던데.
그봐! 서른두 살 이제 끝났잖아! 그때 서른두 살에 만난다 그랬었었는데.